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OCTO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암호화폐 거래 페이백 플랫폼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 부담이 고민되시나요? OCTOX는 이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습니다. 높은 payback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전한 시스템에서 신속하게 payback을 수령하고 한 거래소의 거래 대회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혜택을 누리고 싶으시다면 저와 함께 OCTOX를 사용하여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 보세요. 총 3단계로 간단히 진행됩니다. 1. OCTOX 공식 웹사이트에서 Bybit 계정을 등록합니다. 거래소에서 KYC 인증을 완료합니다. OCTOX 웹사이트로 돌아와 Bybit의 UID를 입력하여 연결합니다. 먼저 OCTOX 계정 홈에 로그인한 뒤 Bybit를 선택하세요. 하단의 옵션에서 Bybit 계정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아직 아니요를 클릭하세요. Bybit에 등록되지 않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 번호를 설정하세요. Get My Welcome Gifts 버튼을 클릭하세요. 인증 코드가 이메일로 발송되기를 기다립니다. 인증 코드를 입력하면 Bybit 계정이 등록 완료됩니다. 자, 이제 페이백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단계로 Bybit 앱에서 KYC 신원 인증을 완료하세요. 먼저 스마트폰에서 Bybit 앱을 엽니다. 방금 만든 페이백 계정으로 로그인하세요. 홈 화면에서 왼쪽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고 개인 화면으로 들어가 오른쪽 상단의 설정을 선택합니다. 신원 인증을 클릭하고 국가지역과 신분증 유형을 선택한 뒤 확인을 누릅니다. 인증을 시작하기 전에 제출할 신분증 사진이 선명하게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인증 과정에서는 신분증 앞뒷면 사진과 셀카를 촬영해야 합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개인 화면으로 돌아가 UID를 클릭하여 복사하세요. 다음으로 마지막 단계를 진행합니다. OCTOX로 돌아가면 팝업 창이 나타나 OCTOX 추천 코드를 사용하여 Bybit에 등록하셨나요? 라고 묻습니다. 네를 클릭한 뒤 방금 복사한 UID를 입력하여 연결하세요. 축하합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부터 Bybit에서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할인을 받을 뿐만 아니라 페이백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OCTOX가 제공하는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마음껏 즐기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OCTOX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 저희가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